저거 무거워!
I
You are elder sister.
You know when I be yes, and he, she will.
Nuri will become an actress, huh? YouTube.
십구입니다. 어제만 해도 분명히 한 팔십까지는 갔었는데 어제 비바람이 엄청 세차게 불더니 이렇게 십구까지 내려왔네요. 오늘은 야외 활동을 해야겠어요.
앵고랑
아이고 아이고, 우리 누리가 기침이 심하네요.
누구랑.
자, 우리 이제 시작해볼까요? 앉아야 돼, 앉아야 돼.
네.
너 머리 잘렸어. <laughs>
네.
자, 시작! 이게 누리야.
Hello, 시시. 오늘은 엄마가 배달을 시켜서 어, 이거 많은 걸 갖고 왔어요. 근데 이거 엄청 시원해요.
자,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줘 볼까요?
이건 콩,
그게 아니고 얘는 쌀이에요. 빨간 쌀.
쌀,
네.
망고,
예.
포장지,
어, 쿠킹 오일.
버섯,
네.
포도,
네.
뭐 이거 뭐야?
이거는 오가닉 설탕.
고양이새,
아이고.
히말라야 피크새. 이거 좀 무거우다. 땅콩. 어, 여기 안에 뭐, 여기 안에 뭐 들어있지? 알아볼게요. 에잉?
뭐가 들어있어요? 망고!
빨간 망고다.
보, 봐보세요. 어, 위에가 빨갛네요?
이 다른 망고는.
오늘 제가 사용한 앱은 빅바스켓이라는 앱입니다. 주소를 입력하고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아침 제가 받은 목록을 확인해 볼게요. 제가 구매한 것들이 있지요. 자, 다 있나 볼게요. 오케이. 그리고 이건 메인 화면이에요. 와, 이런 거 보면 또 먹고 싶다. 그죠? 음, 이런 주방용품들도 팔고 있고, 여기 카테고리 고기도 팔아요. 후라이팬도 개밥도. 그리고 이렇게 페이티엠이라는 걸 이용하면 또 이렇게 할인도 많이 되고, 이거는 이천 루피 이상 사면 수박이 일 루피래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천 루피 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자, 망고. 요즘에 망고 시즌이잖아요. 이 로우 망고는 피클 담을 때 쓰는 거고, 오늘 우리가 산 애플 망고 신두라라고 하네요. 그리고 알폰소도 있고 사페다. 이게 사페다가 보통 길거리에서 많이 파는 망고입니다. 그리고 피 파이리? 이건 안 먹어본 것 같고. 오늘 아침 물건 받고 받은 영수증이에요. 어때요? 빅바스켓 쓸만하지 않나요? 와, 누리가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했네요. 애플망고가 다섯 개에 이백십 루피.
엄마 근데
이거는 바로바로 핑크 솔트라는 건데요. 한번 뒤를 돌려서 보여주세요.
핑크
핑크 솔트는 이게 얼마냐면 이게 오십구 루피, 육십 루피네요.
핑크
이거는 히말라야 산에서, 바다에서 나온 소금이 아니라 산에서 나온 소금입니다. 그리고
히말라 핑크.
히말라야 핑크 솔트, 이게 뭐 미네랄이 많다고 해서 요즘 핫, 핫하죠. 그리고 이 땅콩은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땅콩은 오가닉인데 <clears throat> 볶아서 먹으면 맛있고, 얘는 얼마냐면 어, 얼마야? 여기 있다. 백이십 루피입니다. 누리도 땅콩 좋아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뭐 소개할까요? 이거?
어...
이거는 빨간 쌀인데 저는 주로 불렸다가 밥에 섞어 먹습니다. 이거는 아까 아까 잠깐만! 이거는 브라운 라이스인데 쌀이 한국 쌀만큼 짧아서 한국 쌀이랑 섞었을 때 이질감 없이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먹는 흰 쌀은 인도산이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먹는 슈퍼에 가면 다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한국 쌀을 먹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요 지알엠 라이스를 사서 집에서 밥을 해 드십니다. 이거는 그림에서는 좀 쌀이 엄청 길어 보이지만 쌀이 짧고 찰기가 한국 쌀이랑 비슷해요. 어, 누리야, 그거 무거워! <laughs> 자, 바로 이게 지알엠 rice. 한국 쌀에 비하면 되게 날씬해요. 그런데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리고 음, 이거를 압력밥솥에 밥을 하면 그래도 찰기가 한국 쌀이랑 조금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 여기 있는 한식당이나 대부분 영업하시는 분들도 다 이 쌀을 쓰더라고요. 자, 이제 망고를 한번 잘라볼게요. 우선 씨가 기니까 여기서 그냥 저는 이렇게 깝니다. 오, 씨가 엄청... 우! 짜잔.
하나 그릇에 다 있고 이거는 좀 크니까 망고랑 똑같은 색깔이 안에 있어. 어, 다 이것도 다 망고인데? 이렇게 깎았어요. 벌써 안에 여기 씨가 길쭉한 씨가 있습니다.
자, 우리 누리가 한번 먹어봅시다. 우리 누리는 망고를 엄청 좋아해요.
요거 먼저 먹어볼래.
알겠어요. 오늘 학교 안 가는 날이라서 씻지도 않고.
음, 맛있어요.
그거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그럴까요?
하나도 안 짜요.
하나도 안 쉬어요?
네.
이거는 진짜 애플처럼 약간, 약간 새콤한 맛이 나고, 아이, 그건 먹지 마! 다른 망고들은 좀 부드러운 맛이 강합니다. 아, 기분이 좋네요. 너도 망
그냥 망고.
아, 그냥 망고. 진짜 싹싹 긁어 먹었어요. 야, 그거 주워 먹지 마세요, 더럽게.
음.
자, 이제 큰 망고 한번 먹어보세요. 뚱뚱 망고.
아, 싫어요. 이제 안 짜.
걔도 맛있어요?
응, 이제 안 짜.
지금이 사월인데, 사월 중순인데 망고 시즌인가 봐요.
엄마 이거 짜고 맛있는데 이건 맛이 없잖아.
저번에는
왜냐면 너무 짜지 않아.
아, 너무 시, 시지 않아서 맛 없어요?
응, 응.
어, 너는, 우리 누리는 애플망고가 맛있나 봐.
개인적으로 새콤한 망고가 맛이 났습니다. 매운 망고가 엄청 맛있어요.
얼만큼 맛있어요? 다섯 망고? <laughs>
근데 이거는 구독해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